이번에 올라오실 가수분은 제가 팬이에요.
어.
저 진짜로 제가 또 같이 활동하면서 정말 많이 지켜보고 응원하고 제가 팬이 된, 정말로 너무나 그냥 이 자체가 비타민이 뭔지를 느끼게 해주시는 여러분 누군지 아실 것 같아요?
오. 음. 아. <laughs> 기대가 되는데요.
네. 네.
네, 만나볼까요? 여러분, 오유진 씨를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됐습니다. 네, 그러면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롯 프린세스 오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먼저 저를 이 콘서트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여기 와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저희 보디가드 분들 너무너무 반갑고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첫 번째 곡으로는 색소폰 연주를 해드렸는데 홍도의 우지말 어떠셨습니까? 즐거우셨습니까? 아이고, 네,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이 분위기 바로 이어서 제 노래 날 보러 와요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또 제 노래 날 보러 와요 하면 여러분들이 또 해주셔야 되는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요, 저희 팬분들, 보디가드 분들께서 응원법 중에 하나예요. 저희 보디가드 분들 준비되셨을까요? 네! 따라하시면 됩니다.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날 보러 와요. 시간은 언제라도 좋아. 그렇죠, 여러분. 이렇게 날 보러 와요 아니에요? 여러분 죄송해요. <laughs> 제가 이러려고 한 게 아니고 이게 중간에 곡이 하나 더 새로 들어와 버렸어요. 여러분들이 저를 많이 기다리셔가지고 한 곡 더 준비를 했는데 이 곡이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어떤 걸로 하고 다시 기억 속에서 지우고 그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첫 번째 곡으로는 색소폰 연주 해드렸고 두 번째 곡으로는 제 이름을 알린 곡이죠. 오늘이 젊은 날이라는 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들 다 같이 함께 해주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다 같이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박수! 하나, 둘, 셋, 넷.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붙지리 마세요. 알아서 무엇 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마음엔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껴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그렇게 흘러보내요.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 인생이란 다 그렇지. 청춘의 기준이 없는 거란 걸 지금도 한창 때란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또 많은 분들이 박수 함성을 많이 많이 해주시네요. 제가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오늘이 젊은 날이라는 곡 띄워드렸고요. 바로 세 번째 노래 들려드릴 건데 제가 실수를 하고 만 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laughs> 아까 여러분들 보디가드 분들 하시는 거 들으셨죠? 그러면 한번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와요 좋아입니다. 와요 좋아. 오늘은 날 보러 와요. 시간은 언제라도 좋아. 여러분 굉장히 좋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부탁을 드리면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은 많이들 하시네요. <laughs> 네, 그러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세 번째 곡으로 날 보러 와요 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아, 여러분 뭐라고요? 아, 앵콜. 아직 앵콜 하려면 멀었어요. 한 곡 이렇게 불러야 돼가지고.
아, 네. 아, 여러분들 일단 흥분하지 마세요.
<laughs>
예, 지금 안 보내드릴 거예요.
네.
아, 네.
네, 많이 남았습니다.
아, 오유진 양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가까이서. 예.
아우, 잘생기셨네.
아니.
아유.
아, 저 솔직히 못 쳐다보겠어요. 너무 진짜 반짝반짝.
<laughs> 아이, 감사드립니다.
조명이 더 켜진 건 아니죠? 너무 너무 예쁘고 아름다우셔서 진짜 와, 다시 한번 우리 사천 시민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정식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트롯 princess 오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트롯 princess. 이 수식어가 저는 정말 안성맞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아우, 네.
진짜 딱이에요. 아, 근데 제가 아까 저 뒤에서 우리 대기하면서도 봤었는데 그 팬 여러분들께서 보디가드처럼 다 이게 좀 따라와 계시더라고요.
네. 네. 네네. 네네. 아우, 네, 맞습니다. 보디가드 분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팬층이 보디가드예요.
예, 예. 아, 그래서 보디가드.
저를 지켜준다는 의미로.
야, 보디가드 여러분들 몇 분, 잠깐만, 하나, 둘, 셋. 와, 셀 수가 없네요. 어떡해.
<laughs> 오, 감사드립니다.
소리 한번 주세요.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아, 역시.
감사합니다.
저도 한 자리 들어가도 됩니까?
당연하죠.
아, 야, 감사합니다.
좋죠. 너무 좋죠.
야, 역시 오늘 유진 양의 무대를 보고 있으니까 제가 오늘 빠뜨린 게 하나 있었거든요.
네네.
제가 매일 아침에 원래 종합 비타민을 먹어요.
아, 종합 비타민.
예, 근데 먹는데 오늘 제가 비타민 먹은 걸 까먹었어요.
아, 어떡해.
안 먹은 거를 까먹었어요. 안 먹은 거.
아,
왜냐하면은 먹은 줄 알았어요. 내가 뒤에서 무대 보고 있는데 내가 막 활력이 막 솟는 거야.
오!
예, 왜 비타돌 비타돌 하는지, 트롯계 비타돌 하는지, 왜 트롯계 princess 하는지 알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그러면 오늘 또 이렇게 좋은 자리 함께 하셨는데 그냥 또 보내드릴 수 없죠, 지금 여기에서.
네. 네네. 그렇죠. 너무 아쉽죠.
네, 다음 곡 어떤 곡 준비하셨나요?
다음 곡은 제 노래 사랑꽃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오유진 씨의 사랑꽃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어떻게 제가 인이어를 끼고 있는데 앵콜 소리가 이렇게 많이 들리죠, 여러분? 그리고 자동으로 이렇게 무대로 올라오게 되네요. <laughs> 네, 여러분들이 또 앵콜을 해 주실 줄 알고 마지막으로 신나게 즐기기 위해서 메들리 준비했는데 어떠신가요? 즐거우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속으로만 즐기시면 안 되고 다들 일어나셔서 또 안전하게 즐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네, 오늘 사천 시민분들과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 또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서 저가 더 이렇게 밝은 에너지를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시간이 된다면 사천 와서 여러분들과 또 신나게 즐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곡 메들리 띄워드리겠습니다. 그럼 트롯 프린세스 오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들리 재밌게 즐겨주세요. 다 같이 박수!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면 군인 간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 큰애기 타고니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헤야 데야 너를 쳐라 사대를 쳐라. 어떠십니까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즐거우시면 박수 한번! 날 버린 남자 사랑이 야속하더라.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잡지도 못하고만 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더라. 여자이기 때문에. 좋다. 날 두고 떠나가면 떠나버리면 정 때문에 나는 어떡해. 날 울린 남자 날 버린 남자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아이고 여러분 이제 좀 이따 추석입니다. 추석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네, 여러분 마지막 곡은 이성호 선생님의 진또배기. 자, 여러분 다 같이 어이야디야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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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디야. 얼쑤 어촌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 다 같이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우리 세 마리 솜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준. 한 번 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신또배기 신또배기. 야디야 풍어와 풍년을 빌면서 1년 내내 기원. 한 번 더 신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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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또배기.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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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리 띠리 띠리리리. 풍악을 울려라 만선이다. 신나게 춤을 추자 풍년은. 마지막 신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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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또배기. 야디야 얼쑤 감사합니다.